자, 5번 문제인데요. P, B 여집합 바 A. 자, 요걸 구하라는 얘기인데 요거 식이 어떻게 됩니까? PA분의 P, B 여집합 교집합 A 이렇게 되잖아요. 자, 요걸 한번 더 바꿔보면 PA분의, 자, 요거 자리 바꿔서 쓰면은 PA 차집합 B 이렇게 나오죠. 그죠? 자, 그러면 해봅시다. PA분의 3분의 1분의, 자, A 차집합 B는요. 자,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요. 교집합이 9분의 2잖아요. 근데 A가 3분의 1이잖아요. 그럼 여기는 3분의 1에서 9분의 2를 빼면 되잖아요. 자, 얘가 그럼 9분의 3입니다. 그럼 9분의 1 나오죠. 그죠? 그래서 여기는 9분의 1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곱해서 밑에다가 쓰고 이렇게 곱해서 위에다가 쓰면 답은 3분의 1이 나오죠. 그래서 5번은 5번.